럭키블럭 타워를 탈환하라. 지난번 럭키블럭 타워 대결에서 사용했던 맵을 어떤 악당이 점령해버렸다. 마롱이들에게 맵코드를 뿌리기 위해서는 이 악당을 퇴치해야만 하는데 이번에는 경쟁이 아니라 협동이다. 맨 아래 경기장에 악당 보스가 자리 잡고 있으니 럭키블럭 광산층을 파고 내려가서 악당을 처치하면 승리한다. 명심해라. 텔레포트 되면 다시 모든 것을 잃고 리스폰되고 경기장에서 죽으면 아웃이다. 체력은 모두 천으로 시작한다. 과연 그들은 럭키블럭 타워를 탈환할 수 있을 것인가?
자, 그래서 여러분 우리 이 럭키마인, 럭키 광산 되돌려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 탈환해야 돼! <laughs>
사실 그런데 저도 여기에 어떤 위기가 일어나는지 몰라요. 하지만 그게 위험하다 해가지고 최대한 많은 분들과 함께 여기로 왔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 힘내서 같이 내려가 봅시다.
좋아요, 맵을 되찾자고요.
Let's go 빠렛.
<laughs>
오라 오라 오라.
자, 가자! 시작!
가자.
가자.
가자!
어떻게든 되겠지 뭐.
발굴하자! 발굴해!
다들 두더지처럼 들어가자고.
<laughs>
<laughs> 뭐가 나올지.
오!
오, 오, 나이스 나이스.
찾았다!
야, 용감해 혼자 보라블럭 먹는다.
어, 맛있다.
<laughs> 안돼, 같이 먹어.
같이 먹읍시다.
어, 어디 계세요?
<laughs>
아, 보인다 보인다.
오, 우리 그러니까 이게 우리끼리 떨어지면 안 돼.
한 구역만 파면은 우리 많이 못 얻는 거 아니야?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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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다!
그러니까 우와!
내 거, 내 거!
오, 오.
내 거야!
오,
내 거야! 그치?
뭐야, 뭐 나왔어, 뭐 나왔어?
스틸, 스틸했어. <laughs>
<laughs> 내가 먹었다.
<laughs>
<laughs>
아니야, 이거 오히려 좋아. 도끼를 먹었잖아?
맞아, 우리 팀이니까.
좋아 좋아.
오.
어, 뭐야?
어, 여러분 보라색 칸이 나왔어요.
어디요, 어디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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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오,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오, 오,
아, 살려줘요.
우리님!
여기 몬스터들이 나 어떡해요.
<laughs> 잠깐만. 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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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오,
오, 나 여기 숨어 있어요. 예, 살아 있어요, 아직.
우리 지금 가진 게 없어요. <laughs> 파밍하고 내려가야 될 것 같아.
맞아, 맞아. 우리 얻어야 돼요. 좀 더 이 층을 파보자고요.
어? 여기 왜 빛나?
어?
여기 왜, 왜 빛나요, 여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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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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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빨리 같이 먹자.
찾았다!
같이 먹자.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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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같이 먹자.
아, 임시 럭키블럭이다!
같이 먹자. 같이 먹자. 같이 먹자.
오, 왜, 왜 안 당하지?
아, 왜 날 기절시키려고 하는 거야?
오, 오, 오.
안 돼.
뭐야?
어?
어?
아, 뭐야? 나 <laughs> 못 얻었어. <laughs> 와, 용감해.
제가 다 드리겠습니다.
레이졸리드. 뭐야?
낫도 있습니다.
<laughs> 와.
홍차님, 뭐 가지실래요?
얘들아, 나 제일 지하로 와줬어. 나 망했어.
안 돼.
안돼, 이럴 수가.
왜? 보라색이다. 호, 호. 호호!
다들 어디 계세요? 나 외로워요.
<laughs> 저희 아직도 위쪽 파고 있어요.
아, 진짜요? 저 뭔가 상점이 나왔어요.
오,
어?
어?
오, 나이스.
벌써? 안 되겠다. 우리도 내려갑시다. 어? 안 돼! 안 돼!
뭔 소리야?
잠깐만!
제가 도와드릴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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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용감해!
어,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많아?
안 되겠다. 얘네 공격 안 하는데 그냥 내려가죠. 여기 누가 굴도 파놨는데?
네. 오,
어, 뭐야?
오, 뭐야? 어? 여기 밑에가 상점인가 보다.
아, 맞아요. 여기 밑에 상점층.
여러분 그렇게 막 내려가면은 그 어떻게 하려 그래요?
<laughs>
<laughs> 파밍 안 해도 돼?
아니야, 파, 상점층 전에 멈춰서 우린 지금 파밍하고 있어요. 나랑 용감해님이랑.
아,
맞아요.
와, 여러분 저 에메랄드 다 먹었어요. 대박입니다.
우와!
와.
오, yes.
와,
뭐야? 뭐야?
어, 위에 파면 되겠다.
여기 왜 빛나? 저 여기 어디냐면 안 보인다.
어, 어, 여기 있다.
여기 소리 나는데 용감해님인 것 같은데?
네. 요거, 요거 드세요.
<laughs> 안 돼!
어, 아, 테슬라. <laughs> 이런, 이런.
<laughs> 왜 하필 용감해님 여기 와보세요.
어?
여기 huge lucky block 냄새가 나지 않아요?
어, 그러게요.
한번 까보자고요. 어, 뭐야?
무언가 빛나는 게, 어, 뭐야? 어?
속았다.
뭐야?
뭐야, huge lucky block 어딨어?
어? 어디 갔어?
갑옷 나왔다.
어? 무슨 갑옷이요?
<laughs> 가죽 갑옷이요. 다들 지금 어디 있어요? 우와!
열심히 땅굴 파는 중. 왜, 왜,
잠깐만 잠깐만
어, 무슨 소리야?
왜?
잠깐만.
무슨 소리야?
무슨 일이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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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말량님, 이쪽, 이쪽. 어, 이쪽, 이쪽.
왜 그래?
어, 사람이 너무 그리웠어. 어, 위니 형 어디 갔어?
<laughs> 나 여기 상점에서 여기 있어요.
블럭 쌓고 올라와요. <laughs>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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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있지 어디 있지?
맞아요. <laughs>
여기 여기 블럭 쌓아서.
갑시다, 갑시다, 우리 다시.
아.
어, 어, 여기 침대가 있다. 어, 용매님.
어, 어 침대가 왜 나왔어?
어, 낚싯대.
어, 낚시?
어?
낚싯대?
낚싯대.
낚싯대?
낚싯대?
이거, 여기 앞에.
와, 낚싯대 대박이다.
잠깐만, 낚시 어떻게 해?
와,
요거, 요거 드세요.
와!
대박인데요?
어디, 어디요? 저요, 저요, 저요.
여기, 여기 앞에 있어요.
우후!
우후.
나 이제 업으로 전직!
어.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여기 못 낚잖아 여기.
어?
어, 그런가요?
아! 안 돼!
안 돼.
<laughs> 어? 어, 여기 보라색이 보이잖아? 여기서 봤는데? 저 밖에 있는. 호!
어, 덩, 덩.
Yes, sir.
우후! 근데 뭐? 사라졌다.
어, 이 순간이동 되진 않겠지?
설마 설마.
그렇게 용감해는 사라졌다.
아, 순간이동 됐다.
안 돼!
잘 가요.
<laughs>
어떡해, 용매님.
저 레이지 블레이드랑 낫이랑 도끼랑 stun grenade랑 다 날라갔어.
안 돼! 용감해!
<laughs> 안 돼.
<laughs>
이럴 수가.
상황. <laughs>
안녕하세요, 홍차님.
와, 짱 크다, 머리. <laughs> 이거 봐봐요.
<laughs>
아!
아니.
나 어때요?
아! 아! 나 무서워.
어, 밑에 상점층이 보이는데? 벌써 상점층이 보이면 안 되는데?
우리 아직 아무것도 못 모았어.
그니까.
모은 게 없어요.
아니, 뭐, 먹, 뭘 먹은 기억이 없어요.
<laughs>
없어요. 어, 뭐야?
어, 이걸 어떻게 싸우지?
왜 이래? 머리가 길어졌어요. <laughs> 어떻게 된 거예요?
어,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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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laughs> 이거 봐봐.
나 나도 볼래.
말량 이거 봐봐.
<laughs>
머리가 길어졌어. <laughs> 마치 막대과자 같아.
안돼.
<laughs>
모발 모발.
방어구가 좀 나와야 될 텐데.
맞아요, 맞아요.
어, 어, 보라색이다, 보라색.
과연?
왜 왜 왜 뭐 나왔어? 보라색에서? 우와! 레이지 블레이드.
오, 좋아, 좋아, 좋아.
성공했다.
와, 대박.
<laughs>
우와.
어?
오오오오 올라가 올라가.
어, 제가 한 거예요. 미 죄송해요.
아니야, 아니야. 이건 아니잖아. 이거 아니잖아. 올라가, 올라가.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이건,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어떻게. 올라간다.
왜, 왜 그래, 왜 그래?
<laughs> 내가 그랬어, 내가.
어, 여기까지 안 오는 것 같은데?
어? 안 오, 안 오나?
어, 이거 아니야. 어,
어?
어, 어?
다행이다, 그럼.
오.
어?
자, 아, 아, 온다, 온다.
왜?
오, 오, 오.
왜? 와, 여기까지 안 왔어.
어, 여기까지 안 왔어.
<laughs> 와.
아, 다행이다. 내가 모두를 해칠 뻔했어.
어, 너무 무서웠어.
<laughs>
<laughs>
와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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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레이지 블레이드 나왔어요.
어, 어, 왜, 왜 그래, 왜 그래?
빨리 먹어요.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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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오, 오, 예!
와, 나 캐리했다. <laughs> 나 캐리했다.
캐리 인정, 캐리 인정.
<laughs>
우리 우리 무기 상태 다 좋은. 아, 용감해님 무기 날아갔지?
맞아.
나
<laughs>
어, 근데 지금도 강해서 뭐가 나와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자신감이지? 난 무서워.
뭔가 느낌이 좋아, 오늘.
제발 flag 쌓지 마.
<laughs>
어, 아, 아, 아,
오,
왜?
hoverboard.
항상 머리 위를 한 칸 파놓, 파놔야 될 것 같아요.
어,
어.
그 럭키블럭 먹을 때.
에메랄드.
우와! 머리 파라해서 머리 파는데 보라블럭 나왔어.
와우.
와.
와우.
아니, 공허 갑옷이라니.
우와, 부럽다.
아니, 대박입니다.
와, 부럽다.
야,
이 축하의 의미로 제가 뭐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 어디 계세요?
오!
우인이 형?
여기 있습니다.
에이, 자랑이라니. <laughs>
<laughs>
뭐야, 궁금해. 나도 하고 싶어요. <laughs>
사람 살려.
이제 상점층으로 내려가 볼까요, 우리? 같이?
그럴까요?
넷이 같이 내려갈까요? 오! 만났다, 다들.
좋아, 든든하구만.
요.
오, 보라색.
오, 보라색.
과연?
안 돼, 텔포는 안 돼!
무기!
어, 뭐야?
어, 뭐예요?
와!
뭐예요?
아, 이상한 거 나왔어.
어? 포탈건.
<laughs> 공허 갑옷 먹자!
<laughs> 아직 우린 배고프다.
어? 말량 이리 와봐.
보라색.
우와! 뭔데 뭔데?
여기 까봐.
나 텔포 될 것 같아서 무서웠어.
나 텔포되면 어떡해?
아, 아, 텔포, 텔포 됐어요.
오! 와!
아, 나, 나, 나,
안 돼!
뭐야, 뭐야?
여기 어디야, 여기?
오이니니!
뭐야, 뭐야? 오!
근데 나 자원이 없어요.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누구 다이아몬드 먹은 사람 있나요?
나는 자원 있지롱. 화살 샀어.
와.
화살 여덟 개 샀어.
어, 좋겠다.
오, 좋겠다.
누가 우리 업그레이드 해줘요. 어쩔 수 없지 뭐. 내려가야겠어. 더 많은 광맥을 찾아서.
<laughs> 여기 뭔가 있잖아, 홍챠. 용감해.
뭐가?
여기 뭔가 있잖아.
<laughs> 어, 동상 아니었나?
왜 그냥 왜 무시하고 가는 거야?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동상인 줄 알았는데.
그니까, 아니, 너무 존재감이 없잖아.
<laughs> 저, 저.
이걸로 때리면 어떻게 돼요?
어?
어?
어, 때렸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어.
야, 너 뭐하는 녀석이야? <laughs> 뭐하는 녀석이야?
에잇. 방구나 먹어라.
저는 소원을 들어주는 에이아이.
저는 소원을 이뤄주는 에이아이.
<laughs>
어?
오!
소원을 이뤄준다는데요?
소원을 이뤄준다고?
어?
원하는 소원을 한 가지 말씀하세요.
원하시는 소원을 한 가지 말씀하세요?
원하는 소원을 하나 말하래.
어? 내가 원하는 거? 내가 원하는 건 저 에메랄드 풀 세트이요.
어?
<laughs>
<laughs> 너무 욕심인가?
와. <laughs>
뭐 진짜 들어주나?
<laughs> 진짜 주나요?
설마.
소원을 이뤄드리겠습니다.
어?
어?
소원을.
진짜요?
헉?
와.
<laughs> 진짜?
어, 우리 우리 갑옷은? <laughs> 우리 우리 갑옷은?
어, 우리는 <laughs>
예! <laughs>
오케이, 좋았어.
어?
와!
오.
에메랄드
일로와.
뭐야 뭐야?
갑옷이다!
와.
아, 근데 풀 세트이 아니라 위에만 주네. <laughs> 역시 한 방에 세 개는 안 되는군.
<laughs>
다음 용과맨의 소원은
일로와. 어, 인당 하나씩인가요 이거?
딱 한 번만 빌 수 있는 거야?
에, 에, 에이아이님, 저 다이아몬드 오십 개만 주실 수 있나요?
<laughs> 다이아몬드 오십 개 <laughs> 다 달라고 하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부러워합니다.
불허합니다.
어? 왜, 왜 그런 거지?
아, 아까 소원을 말해버려서 그래, 홍차가.
안 돼!
<laughs> 아,
<laughs>
아, 뭐야, 일회용이었어?
<laughs> 일회용인가봐.
에헤, 지니 일회용이에요?
<laughs> 지니도 세 번은 쓸 수 있다고.
어, 진이, 진이는 삼, 세 번인데?
맞아. 지니도 세 번 들어준다고요, 소원을.
맞아, 맞아. 그러면 한 스물 개만 주실 수 있나요? 저기요. 열, 열, 열두 개만 주세요. 에이아이님.
<laughs> 협상한다.
에이아이랑 협상하고 있어.
<laughs>
핸드폰하고 협상을 왜 하냐고. <laughs>
<laughs> 어, 너무해.
부러워한대요. 왜, 왜
욕심이 많군요.
욕심이 많대요.
욕심이 많군요. <laughs>
어, 무인이 형 왔어.
말량님, 저 거지인데 어떻게 좀 나누면 안 됩니까?
아, 아 그러면 이거 일단 이거
<laughs> 나눔 감사합니다.
이거 짚라인 짚라인도 드리고 도망용 블랙홀.
저 나눔 돼요.
와, 고맙습니다.
우와.
어쩔 수 없지.
우유님 이거라도 쓰세요. 자리 바꾸기.
<gasps> 고맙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laughs>
좋았어.
근데 이거 stun grenade 있잖아요. 이걸로 땅 파도 되지 않나?
아,
좋아.
오, 좋아, 좋아.
오,
오와.
어, 뭐야? 여기 그거잖아.
오, 야, 휴지, 휴지, 휴지,
오, 뭐야?
휴즈잖아, 휴즈.
휴지, 휴지,
휴즈, 휴즈.
오, 휴지, 휴지, 휴지.
오, 오, 대박.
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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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지,
응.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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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휴지, 휴지,
휴지, 휴지,
과연.
비벼, 비벼.
휴지, 휴지.
야, 이 욕심쟁이 비켜.
비벼, 비벼. 먼저 먹는 사람이 임자야.
비벼,
<laughs>
다들 비벼,
비벼. 안 돼. 내 거야.
가자.
아, 클릭, 클릭이 안 돼.
안 되잖아. 나와.
클릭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비벼.
이거 위에서 먹는 게 유리하단 말이야. 어,
<laughs> 하나만.
오, 뭐야, 뭐야. 어, 어.
안 돼. 뭐야?
어, 어떻게 됐어?
뭐야.
다이아몬드?
안 돼. 나 아무것도 못 먹었어.
이야!
나 다이아 한 개 먹었어요.
나 에메랄드 건 먹었어.
<laughs>
<laughs>
오.
Hello.
저 궁금한 게 있는데 말량님, 여기서 거인 물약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어, 나 뭐 먹은 거지?
여기서 거인 물약 먹으면 죽지 않아? 낑겨서?
저 실험 한번 해보고 싶은데. 근데 저가 먹진 않을 거예요.
어?
우인이님한테.
어, 무슨 소리지?
어?
어, 뭐야, 뭐야?
어! 어!
어?
폭탄! 폭탄! 폭탄!
어, 뭐, 뭔 소리지? 어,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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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이 왜 나와?
티엔티.
티엔티가 저기서
뭐야.
어?
왜 터져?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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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와 여기 여기 보라색 보라색.
어, 이거 말량님 아니네?
어 뭐야 그 나 여기 있는데?
어떻게 된 거야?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말량 뭐야! 나 얘한테 말 걸고 있었어, 지금까지!
어? 뭐야?
아 진짜?
<laughs>
<laughs>
<laughs> 말량님인 줄 알았어요.
아, 이런 우리 알거지야.
아, 아까 부자였는데.
어? 여, 여러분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이거 타, 텐, 테니스 라켓에서 이거 던졌거든?
어.
네.
근데 어마어마하게 터져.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여러분, 여기,
대박!
우와
여러분, 여기 봐봐요,
우와.
잭팟이다!
여기!
우와
우와, 뭐야?
와, 싹싹 긁어먹어.
우와!
<laughs>
우와!
다 긁어 먹어.
<laughs> 우와!
맛있겠다! 노다지! 와, 여기 휴즈도 있어!
우와!
오!
호호호호, 휴즈
오!
오, 나이스!
럭키블럭. 이걸 먹고 가, 머리 갑옷을 얻겠다!
텔포 될 것 같아 홍차.
가자!
야!
와, 뭐 많이
과연!
와!
나온다.
텔포 안 됐다! <laughs> 대박!
이거, 이거, 이거 휴지 아, 표시 아닌가?
뭘 쓰지?
오, 여기 또 있어요.
<gasps> 와!
Huge lucky block.
와, 여기 존, 와.
잘 나오네.
이거 우인이님 드세요.
어, 어, 뭐지?
이제 우인이님 탭, 어?
응? 오, 우인, 오, 우인, 어, 조심하세요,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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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인이님.
어!
안
어, 너 또 먹었어.
어!
돼, 우인이.
어! 어!
나 또 거지 됐다.
안 돼.
안 돼!
<laughs>
<laughs> 아, 네.
우인이 형 내려와서 이거 먹으면 돼요. 여기 많이 파놨어.
아, 네. 아, 네, 가겠습니다.
이거 뭐야? 여기 왜, 여기 이게 왜 있지?
아이고, 떨어졌다. 오.
오, 오, 유독성비다.
오!
어?
우와! 우와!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와, 용감해님! 뭐야?
어, 다행이다.
용감해님 거의 풀셋이에요!
<laughs> 오, 정말요?
와!
오, 그러네? 오, 예.
아, 나 또 순간이동했어.
어?
아, 다 오셨구나.
어?
어.
저희 세 명이 모였어요, 여러분.
나는 뚠뚠, 럭키블럭 광산의 주인이다.
어?
무슨 소리야! 럭키블럭 광산 내가 만들었어.
럭키블럭 광산의 주인이래.
아니야, 여기 주인 나야.
나에게 먹을 것을 바쳐라.
뭐, 먹을 것, 먹을 것을 바치라고?
가소로운 녀석.
<laughs>
먹을 거?
<laughs> 이 가소로운 녀석 같은 이라고.
내, 내가 줄게. 요거 먹으면은 진짜 맛있거든? 이거 먹어봐.
아. <laughs> 아, 망치.
<laughs> 속았지 메롱.
역시 인간은 나쁘다.
어? 어? 잠깐만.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어 잠깐만
뭐야,
오, 뭐야, 뭐야, 뭐야.
잠깐만.
뭐야, 뭐야?
어, 오,
잠깐만요!
어이.
역시.
잠깐만, 잠깐만요!
어이.
오,
뭐야?
<laughs> 뭐야?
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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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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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다들 싸우고 있어?
뭐야 뭐야 뭐야.
왜, 왜?
어.
뭐야?
나, 나, 나 지금 세다고?
자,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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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어이 어이. 어 뭐야 뭐야 뭐야. 오.
야, 죽어라. 오, 맞아요.
맞아, 맞아.
이제
와.
어 무서워.
저, 저, 찌, 찌, 나 도망가, 도망가.
이걸
빤스런.
순간이동.
도망가, 도망가.
어떻게, 이걸 어떻게 해야.
어.
에이.
일단,
안돼 안돼.
어, 어, 어. 용감해 또 커졌어.
라이트닝 볼트!
안돼 안돼.
<laughs>
안 돼!
야, 도망쳐, 도망쳐.
와, 쟤 왜 이렇게 빨라? 아니, 너무 빠르잖아.
너무 빠른데?
전기 구슬! <laughs> 통구이로 만들어주지.
어 체력이 갑자기 백이 됐어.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뭐야?
도, 도망가, 용감해.
어, 안 되는데?
버그 걸렸어. 저 돼지야 한 번만
어?
어, 돼지한테 먹혔어.
봐줘. 나, 나 버그 걸렸어.
용감해 돼지한테 먹혔어.
나 버그 걸렸어.
<laughs>
어,
<laughs>
한, 한 번만 봐주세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를 대피하세요. 이 대피소 만들어놨습니다.
<laughs> 와,
어디 어디 어디.
여기
<laughs>
안 돼!
들어오세요.
우인이 형, 우인이 형 어디 간 거야? <laughs>
여기 숨으면 안전합니다, 여러분들.
왜 때문에, 왜 때문에, 왜 때문에 백이 되는, 아, 안 돼!
안 돼, 홍차,
안 돼!
기다려, 홍차,
이 돼지랑 나랑
안돼 안돼.
홍차,
홍찬이
둘이 같이
홍차
안
숨었어!
기다려봐.
돼.
안돼 안돼.
안 돼!
에이 stun grenade.
나 돼지한테 먹혔어!
오케이, stun stun.
나이스.
안 돼!
스, 스, stun
좋다.
아, 도망 도망쳐 홍차.
grenade. 구했다 구했다.
도망 <laughs> 구했어.
구했어 구했어.
감사합니다.
좋아, 좋아.
야, 홍차.
구했어 구했어.
잘한다.
어.
끔찍한 시간이었어.
도망가, 용감해.
어, 조그매졌어.
안돼 나 또 나야.
<laughs>
야, 공격.
<laughs> 간다.
안 되겠다.
저 용, 용, 용감해 체력 없으니까 살려야 돼, 살려야 돼.
오. 아 죽었어.
안 돼!
다음에 다음에.
용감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내가 구해줄게, 말량! 내가 구해줬어.
으, 도망! 고마워, 고마워.
말량, 말량!
우인이 형 거기서 뭐해요?
이거, 말량! 안 돼! 나 또
야, 야,
<laughs>
잡아먹혔어!
그만해.
안 돼!
쟤 자꾸 회복하는 것 같아.
어.
어, 저거 뭐지?
여기 안에 있는 배너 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언제 죽는 거야 도대체?
제 체력이 너무 안 닳는데? 어?
안 돼! 안 돼! 뭐야, 뭐야!
안 돼.
뭐야, 나 끌어당겼어!
블랙홀에 가두자 일단.
오케이.
님들 이거, 님들 이거 부셔버려요, 일단.
우후, 가뒀어.
이렇게 해서 부숴.
언제 죽는 거야 도대체?
이거 부숴.
아,
제, 제 지금 체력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 이거 부셔야 돼요. 이거.
내, 내가 내가 돼지 보고 있을게.
좋았어, 위니! 같이 부숩시다.
좋았어.
이거 마지막 남은 거.
돼지 돼지 phase 이에 돌입해.
좋았어.
오케이! 이제 배너는 없다, 이 녀석아! 어디 갔어? 얘 돼지 녀석! 레이지 블레이드 맛을 봐라!
덤벼라.
위니님! 이제 믿고 덤비세요!
달라붙지 마. 아프다고.
지금 기회다.
달라붙지 말해. 와!
어어어?
뭐야 뭐야 뭐야
아까의
기회다!
뭐야?
복수다.
이걸로.
자, 잠깐. 뭔데 뭔데?
아, 아파.
이기고 있는데?
뭐, 어우, 뭐, 못 때리게 하는 것 같은데? 포스 쉴드로?
얘 지금 아프다. 어? 과부하 걸렸다!
어, 진짜.
좋았어.
<laughs> 야, 돼, 돼, 돼지가 도망간다.
아, 이 녀석 <laughs> 끈질기잖아.
뚠뚠이 도망간다.
이제 딸, 딸피구나, 뚠뚠아.
뚠뚠.
거기서
내 맵 돌려줘!
<laughs>
<laughs>
이 녀석
내 맵 돌려달래.
안 돼!
도망, 도망이다.
도망, 도망이다!
아, 도, 도망이래.
일로와, 일로와.
<laughs> 와!
어디 가려고. 어림도 없어.
회사 부활전 없나요? <laughs>
알았어.
<laughs> 너무 빨라.
어?
이봐 해적선, 나를 태워줘.
이봐,
어?
어?
해적선 나를 태워줘?
아니, 어, 이런
뭐야!
어, 어,
뭐야!
치사한,
어.
뭐야 뭐야?
치사하다.
그냥 가지 말고 용감해 살려주고 가!
어?
<laughs>
야, 이거 따라가면 따라가면 안 되잖아 이거.
왜?
야, 일단 못 오게 해, 못 오게 해.
어?
이거 부숴서.
오케이, 오케이.
아니, 해적선을 타는 게 어딨어? 저걸 탈 수가 있는 거였어, 애초에?
어디 갔지?
몰라, 저거 타고 도망갔나 봐.
어?
아이, 저 비열한 녀석 같으니라고! 훈제 삼겹살이 되고 싶은 거냐?
야, 그래도 우리 우리가
너무하구만.
<laughs>
여기 다시 탈환했어.
맞아!
좋았어. 성공.
탈환했어!
<laughs>
<laughs>
여기 이제 맵코드 뿌릴 수 있어.
나이스.
아, 그런 거야? <laughs> 이겼다!
<laughs> 맞아.
<laughs>
나도 기억해줘.
아유.
조금 어이가 없어.
와, 이렇게 해서 럭키블럭 광산을 되찾았다.
야호! 나이스!
야호!
Oh yeah oh yeah.
아무튼 우리가 탈환했으니 마롱이들은 이제 재밌게 즐기라고.
맞아! 우리가 탈환했으니 마롱이들은 즐기라고! <laughs>
즐겨 즐겨.
가자, 가자.
해냈다! <laughs> 아니, 해적선을 타는 게 어딨어? 저걸 탈 수가 있는 거였어, 애초에?
저거 타고 도망갔나 봐.
어디 갔지?
아니, 저 비열한 녀석 같으니라고! 훈제 삼겹살이 되고 싶은 거냐?
너무하구만.